여러분! 영상 단 하나로 구독자 십만 명을 달성하면서 제대로 떡상했던 그 유튜버 기억나시죠? 얼굴도 예뻐, 공부도 잘해, 심지어 결혼도 하고 아이도 있고 꿈까지 멋진 유튜버였어요. 아, 이제 감이 온다고요? 예, 유튜버 클레어가 최근에 엠비씨 프로그램 아무튼 출근에 나왔었습니다.
이도원입니다.
사실 그 첫 영상 엄청 강렬했잖아요. 그래서 주작 아닌가라는 의심도 살짝 있긴 했는데 방송을 보니까 주작은 아닌데 다른 의미로 엄청난 사람이라는 의혹이 있더라고요. 일단 방송을 보면 아기 엄마이자 의대생, 크리에이터, 작가로 소개가 됐습니다. 꼭두 새벽에 일어나서 병원 실습 준비하고 출근하고 아이랑 남편을 위해서 요리하는 모습, 집안일하는 모습, 밥도 제대로 못 챙겨 먹으면서 공부하는 모습 등등 정말 이게 한 사람이 가능해? 싶을 정도의 스케줄을 소화해내더라고요. 우먼 파워인가요? 특히 클레어는 그런 자신에게 있어 유튜브 활동 또 예비 작가로서의 집필 시간은 숨통이라고 표현하면서 스케일이 음나 다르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또 클레어를 향한 사람들의 관심 쑥쑥 올라갔죠. 방송을 보고 유튜브를 찾아 들어와서
아무튼 출근 보고 와봤습니다. 도원님 보고 정말 열심히 살아야겠다고 다짐하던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꼭 좋은 의사가 되셔서 아프신 분들 치료해주세요. 짱짱 멋있어요.
부터
예능 아무튼 출근 출연하신 부분을 인상 깊게 보고 구독하게 됐습니다. 육아가 힘든 걸 두말할 필요도 없지만 의사라는 직업도 여러모로 힘들다는 걸 아시면서 꿋꿋하게 배워나가시는 모습이 한편으론 존경스럽네요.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시길 바래요.
왜 티비에 이제 나왔냐? 너무 멋지다, 대단하다, 존경한다, 파이팅! 외치는 사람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응원만 할 줄 알았는데 또 댓글들 중에 이런 댓글도 있더라고요. 아직 뭐 의혹일 뿐이고요. 예쁘고 잘난 사람한테 늘 따라붙는 악플일 수도 있는데 관련해서 입장을 알려달라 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내용은 바로 이거예요.
이분 편입학 필기노트라고 엄청 비싸게 파셨던 분이네요. 진짜 설마 설마 했는데 이름 나와서 알았네요. 막상 받고 나니까 프린트 다 중복에 뒤죽박죽 되어 있어서 문의하니까 바로 오픈 채팅방 삭제하고 나가셨죠. 불안한 수험생 마음 이용해서 기만하고 사기당한 느낌이었네요. 이렇게 인지도 높이셔서 어떤 일을 또 하실지 모르지만 책임감 없이 행동하신 분인 거 다 누군가는 알 거예요.
그리고
이분 편입생 대상 고액 과외랑 자료 판매해오시던 분, 자기 것도 아닌 박모 인강 강사 자료 통째로 포함해 오픈챗으로 돈 받고 판매하신데 이용하셨죠. 이렇게 편입 수험생들한테 영리활동해서 한 달에 천만 원씩 벌으신 대단한 분이니 조심하세요.
라는 댓글들이 등장했습니다. 즉 편입학 필기노트를 무려 천만 원에 팔고 다녔는데 그것도 본인이 만든 게 아닌 다른 인강 강사 자료를 베껴서 팔고 다니고 오픈 채팅방에 문의하면 빤스런했다는 거예요.
엄마마?
그래서 간절한 수험생들 마음 이용해서 천만 원씩이나 레아의 변론에 갑자기 와, 그런 윤리의식으로 의사를 하고 싶다고? 인간 강사 자료를 팔았다고요? 헐! 이게 사실이면 대국민 사기라는 분위기입니다. 주작 유튜버가 많아서 혹시나 저는 이 부분이 주작일지 아닐지 걱정했는데 너무 다른 의혹이 터져서 보는 저도 사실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러나 열등감 느끼는 사람들 많네, 허위사실 아니냐라는 분위기도 당연히 있습니다. 지인이다, 당시 도움을 받았다 하는 사람들의 증언도 쏟아지고 있거든요.
어머나 안녕하세요. 저 기억하실지 모르겠네요. 히읗히읗. 육 호선 라인에서 연대 편입하시고 공부하셨던 이 생물학 편입책 구매했던 사람인데 와, 이렇게 영상으로 도훈님을 다시 보게 될 줄이야. 그때도 그렇게 열심히 사시더니 여전히 멋져요.
그 당시 클레어를 기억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도원씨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저 십칠 년 겨울에 신도림에서 과외받았던 학생이에요. 의대에 합격하면서 자연스레 연락이 끊어졌는데 네이버에 뜬 거 보고 되게 반가웠어요. 도원씨 편입 과외하실 때 손수 작성하신 필기노트 판매하셨고 본인이 가진 자료들 중에서도 필요한 부분 있으면 아낌없이 나눠주셨어요.
라면서 악플에 안타깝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 댓글 저만 이상한가요? 편입 과외는 선생님, 쌤 아니고 씨라고 부르나 봐요. 도원씨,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만 하면 안 되나요? 도원씨, 우리 내일 만나면 안 돼요? 도원씨, 나 오늘 숙제 못했는데 어떻게 오늘은 좀 패스하면 안 될까요? 도원씨, 이거 잘 모르겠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되나요? 도원씨, 도원씨, 이거는 뇌피셜이니까 뭐 패스? 예, 무튼 이렇게 각종 의혹들이 지금 쏟아지고 또 그에 맞받아치는 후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송 자체에 대해서 부정적인 분들도 많더라고요.
이 방송 섭외 기준이 뭔가요?
부터
그냥 소소하게 유튜브까지만 하시지 방송까지 나오니 의사 되려는 분이 유명세는 얻어서 뭐 하시려고? 아님 자랑 못해 안 달란 건가? 아무튼 출근인데 직장인이 아니라 학생이 나온다? 이건 아무튼 출근이 아니라 아무튼 등교잖아.
라면서 프로그램 방향성과도 맞지 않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아니면 혹시 이 댓글처럼 지상파 방송은 홍보, 홍보는 구독자 수, 구독자 수는 수익이어서 그래서 나온 거 아니겠죠? 아무튼 아무튼 출근으로 아무튼 방송을 했습니다. 이후 쏟아지는 의혹에 대해서 해명을 요구하는 목소리 점점 커지고 있거든요. 과연 어떻게 대응할까요? 그리고 이 의혹 여러분은 어떻게 보고 계세요? 그냥 열폭일까요? 댓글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잊지 말고 계속해서 해주세요. 쿠키 쿠키 쿠키. 이여름 씨와 진용진 씨 그리고 정국진 씨 편 기다리는 분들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사실 저희도 계속해서 보고 있고 고소장 내고 갔다 왔다는 하나하나 마스크 안 쓰고 준비 중에 있긴 하는데 이게 이제 또 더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크게 해가지고 지레짐작 이렇게 하게 되면 알잖아요. 여기 이렇게 뭐 고소고발 우리한테도 올 수가 있으니까 빵 이렇게 잠깐 이렇게 스탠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줘요.